제목이 그 사람과 속 사람의 분리입니다. 아니, 말이 좀 어렵네. <laughs> 예. 그 워치만 니가 생각하는 게, 어, 그 사람은 이제 혼이고 속 사람은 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coughs> 혼과 영의 분리 이것입니다. 이게 이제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책을 이제 일, 이, 삼 편 있는데 굉장히 이게 두껍거든요. 예, 두껍고 막 굉장히 복잡한 책이에요. 인간의 이제 구조를 이제 몸과 혼과 영으로 구분한 책인데, 그 워치만 니가 이제 그 책을 쓰게 된 그 배경이 뭐냐면은, 어, 아주 그게 거의 한 이십 대 초반 정도인가? 아주 젊은 나이에 썼어요. 야, 저는 뭐 그 책 일, 이, 삼 편 읽었는데, 읽고 이제 토론까지 다 했거든요. 목사님들하고 토론까지 했는데 뭘 느끼냐니까, 야, 어떻게 이십 대 초반에 이런 책을 쓸 수 있을까? <laughs> 야, 그러니까 뭐, 아, 거의 뭐 칼빈, 칼빈도 이십 대 초반에 뭐 기독교 강요를 썼는데, 야, 워치만 니가 그 썼는 그 영에 속한 사람을 읽어보니까, 야, 이게 진짜 천재긴 천재대요. 예, 천재고, 어, 뭐 그때 영어도 다 하고, 뭐 또 중요한 책들 한 백 권 읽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폐결핵인가 걸려가지고 또 요양 중에 죽는 죽음을 앞두고 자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한 걸 썼거든요. 썼는데 이제 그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사람들을 양육도 해보고 신앙생활 해보니까, 어, 어떤 사람은 그, 그 사람 속에서 이제 정말 생명이 흘러나오고, 또 어떤 사람은 생명이 안 흘러나오는 거예요. 예, 또 사역을 해보면 어떤 사람의 사역은 쫙쫙쫙 뻗어가는데, 어떤 사람은 계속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고 무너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 극하다가 이제 워치만 니가 발견한 것이 결국은, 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할 때 뭐가 죽느냐, 또 부활한다 하는 게 뭐가 부활하느냐, 막 이런 고민들을 이제 거쳐오면서 어, 영에 속한 사람이 오면은 <clears throat> 이제 혼이, 혼이 파쇄되고 이제 영으로 그 살아가는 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그 사람과 속 사람이 분리하는 것은 혼과 영이 분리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clears throat> 결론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예, 그 사람의 파쇄는, 혼의 파쇄는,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이, 생각, 감정, 의지 거거든요. 혼의 파쇄는 성령의 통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이 환경을 안배해 가지고 우리의 생각 가지고 감정 가지고 의지 가지고는 우리 인생이 살 수 없다. 예. 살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경험시키는 게 성령의 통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의지력으로도 인생이 안 사라지잖아요. 또 생각 가지고 막 똑똑함 가지고 해도 안 사라지고, 감정적인 그런 사랑이나 뭐 이런 걸, 뭐 희생 이런 거 가지고도 안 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야, 이 생각, 감정, 의지가 얼마나 연약한가를 알게 하는 게 이제 그 사람 혼의 파쇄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하나가 그 사람과 속 사람의 분리. 이제 그 사람의 파쇄만 있는 게 아니라 파쇄되면은 사실은 겉과 속이 분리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다른 말로 하면은 혼과 영이 분리된다. 아, 이 개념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혼과 영이 분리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생을 사는데 혼과 영을 분리하지 않잖아요. 그냥 나로 살죠. 나. 뭐 전철곤으로 살지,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로 살지, 뭐 이 혼하고 영을, 영이 분리돼야 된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음, 분리돼야 된다. 그, 그 이야기하는 것이, 아, 이 혼으로 사는 것, 즉 내 자신 자아로 사는 것과 내 안에 있는 영으로 사는 것은 완전 다른 삶이다라는 거죠. 다른 삶이다. 그래서 영으로 사는 것은, 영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도구가 영이라고 워치만니는 설명하거든요. 예, 그래서 영의 기능은 원래 워치만니가 영교, 영적인 하나님과 이렇게 연합할 수 있는 거, 교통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양심, 그리고 직관, 이거를 이제 영의 기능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영은, 영은 워치만니가 설명하기, 영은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는데 몸에 죄가 있는데 혼은 몸의 죄의 지배를 영향을 받는데 영은 몸에 있는 죄의 지배를 안 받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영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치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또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예수의 생명은 원죄에 타락한 그 죄성의 지배를 안 받으니까 이 영으로 살게 되면은 어, 다른 말 하면은 이 혼의 지배도 안 받고 환경의 지배도 안 받고 몸의 지배도 안 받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그 사람이 <clears throat> 파쇄되지 않으면은 외부적인 일들의 영향을 끊임없이 받는다. 음. 그러니까 환경이 힘들면, 자, 환경이 힘들면 생각, 감정, 의지 다 흔들리잖아요.
어떤 사람하고 부딪히면 생각, 감정, 의지는 다 요동을 치잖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영은 어, 환경이 힘들든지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든지 영은 고요하단 말이죠. 음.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은 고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우리 영으로 사는 그 영과 혼이 분리되어진다는 말은, 아, 우리가 영으로 사는 것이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 이제 워치만니는 영으로 사는 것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보고, 이제 혼으로 사는 것은 아직 어린아이 단계라고 봅니다. 예수를 믿지만 생각, 감정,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직 어린아이 단계라 이렇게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하고 영과 혼이 분리돼가 이게 분리된 체험이 없으면은 늘 생각이 생각의 지배를 받고 감정의 지배를 받고 또 내 능력의 지배를 한계에 빠지기 때문에 항상 흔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어, 파쇄된 사람의 속사람은, 그러니까 영과 혼이 분리된 경험을 해봤죠. 이 말은 보통 우리가 대부분 혼으로 사는데 십자가의 자리에 딱 가면은 아, 혼은, 혼으로는 절대 살 수 없구나. 이렇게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영을 이제 경험하는 거죠. 처음으로 이 혼과 영이 탁 분리되는 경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파쇄된 사람의 속사람 영은 그 사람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 사람. 그러니까 고요할 수 있죠. 평온하고 고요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예. 그래서 그 사람이 파쇄되고 그 사람과 속사람이 분리되었다면, 즉 혼과 영이 분리되었다면 밖의 일들은 겉에 생각, 감정, 의지에만 영향을 줄 뿐 속사람에까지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나쁜 일이 생기거나 관계 문제 생길 때 어, 혼, 생각, 감정, 의지는 영향을 받잖아요. 안 받을 수 없죠. 그러나 이 혼에는 영향을 미쳐도 영에까지 영향을 못 미친다. 근데 이 영, 내 안에 있는 영을 체험해 봐야 영으로 살게, 살게 되는데, 아직까지 영과 혼이 분리되지 않은 사람은 오롯이 혼으로만 살기 때문에 예, 영향이 왔다 그러면 와장창창 다 흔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빨이 흔들리듯이, 예, 그렇다는 거죠. 아, 이 개념이 굉장히 이제 워치만니의 특징은요, 어떤 진리를 아주 쉽고 단순하게 예, 이 체험들을 잘 설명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은 위트니스 리하고 굉장히 설명이 다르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심플하고 좀 쉽고 또 굉장히 직관적으로 글을 쓴다는 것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clears throat> 좀 굉장히 좀 은혜 중심적인 요소가 요치마니가 많습니다. witness까지 가버리면은 율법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차이점들이라고 볼 수 있고, 어, 그래서 그 뒤에도 보면은 우리가 혼으로는, 혼으로는 아이들하고 막 놀고 있다가 막 집안일을 하고 있다가 막 그냥 막 자연스럽게 놀고 있다가 어떤 그 이 혼과 영이 분리돼가 체험이 있고 이거 분리돼가 살아가는 사람은 갑자기 말씀을 전할 일이 있으면 그냥 즉시 바로 말씀이 나온다. 예. 어, 그런데 혼과 영이 분리되지 않고 그냥 혼으로 사는 사람은 어, 기도할 때는 영적인 것 같다가, 예, 그러니까 어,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이, 이 기도만 하다가 또 집안일 하면 다 집안일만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그의 존재가 하나이지만, 즉 어, 영과 혼이 분리되지 않았으니까 하나잖아요. 어, 어떤 사람은 그의 존재가 둘이다. 혼과 영이 분리됐다. 그러니까 하나인 사람보다 둘인 사람이 그 정상적이다. 어, 우리가 두 개 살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걸 다른 말로 하면은 그 옛사람과 새사람, 옛사람과 새사람, 거짓 나와 참나, 또 자아와 영, 이렇게 두 개가 분리돼가 살아가야 어, 환경에, 환경과 관계에 영향을 받는 영역이 있고 영향을 받지 않는 고요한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으로 치면 지성소는 고요하잖아요. 지성소는 밖에 빛도 들어오지 않고 가장 고요한 곳이 그 바람도 불지 않고 조용한 곳이 지성소잖아요. 이게 이제 성소, 어, 그리고 뜰, 이렇게 여기는 뜰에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성소에도 사람들이 이제 제사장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지성소는 고요한 곳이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영, 영으로 산다 이것이 예, 중요한데 이게 사람을 두 개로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심리학에도 보면 그렇게 말하거든요. 심리학에도 예를 들어 가지고 어려운 일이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생각, 감정이 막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depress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심리학에서는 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 사람을 내가 한 걸음 떨어져서 예, 이 또 다른 자아, 자아가 내가 내 염려하고 걱정하는 나를 분리시켜 가지고 이렇게 바라보는 어, 그것을 하면은 어, 훨씬 더 자유롭다. 이렇게 심리학에서도 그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 한 걸음 떨어져서 보기, 어, 이렇게 이제 심리학에서도 가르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혼적인 거하고 자아하고 영적인 자아, 이게 두 개로 나누어져서 내가 영적인 이 관점에서 내 생각, 감정, 의지로 살아가는 이 사람을 내가 바라보는 이 두 개가 분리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분리는 결국은 내가 아무것도 아닌 자리에 가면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그 자리에서는 이게 두 개가 쫙 사실은 분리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영과 혼이 딱 십자가에서 혼, 혼의 세계와 영의 세계가 딱 이렇게 분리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분이 참 중요하고, 저도 이 워치만니의 책을 읽으면서 많은 그 도전을 받았고, 그래서 그 워치만니가 그 나중에 이제 중국 전역에 이제 제자들을 파송할 때에 첫 번째는 아주 똑똑한 친구들을 파송해요. 중국의 유명한 대학교 나온 친구들, 똑똑한 제자들을 파송해서 제, 교회를 개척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예, 실패하고, 그 다음에 워치만니가 했던 게 뭐냐면은 어, 이 혼으로 사, 똑똑하고 의지력도 강하고 막, 막 이런 친구를 보내는 게 아니라 생각, 감정, 의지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것이 무너져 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고 영이, 영이 흘러나오는 그 사람들을 파송했을 때 교회가 막 확장되는 것들을 경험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혼과 영의 분리, 이것이 오늘 그 아주 중요한, 예, 주제고, 그래서 이게 분리되면 뭐 혼으로, 혼으로 일하는 것도 있고, 일하다가 갑자기 영으로 전환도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문제는 뭐냐 이렇게 그래요. 문제는 그 사람이 한 사람이냐 아니면 두 사람이냐 있다. 아, 우리가 한, 한 사람으로 살아, 영과 혼이 딱 떡이 돼 살아가느냐 아니면 이게 분리돼가 두 사람으로 분리되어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어, 바꾸어 말해서 이 사람의 그 사람과 속 사람이 분리되어 있는가에 모든 문제가 달려있다. 이 분리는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라는 게 뭐냐? 그 사람은 밖에 일을 하고 혼은 밖에 일을 하고 속 사람은 하나님 면전에 있으며 이 둘이 섞이지 않는 것임을 인식하라. 이렇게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 밖에 일을 하는데 우리 영은 하나님과 이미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두 개의 기능이 다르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은 항상 주님과 함께 연합되어 있으니까 어, 주님을, 주님을 떠나본 적이 없다. 막 이렇게 이제 워치만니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당신의 사역에서 많은 시간이 절약될 것이다. 네, 많은 시간이 절약될 것이다. 그러면 뭐, 이 워치만니의 체험이죠. 그래서 좀, 좀 비슷하다 그러면은 저도 일상생활을 이렇게 하거든요. 하다가 말씀 전할 일이 있으면은 그냥 일상생활 하다가 바로 말씀을 전하거든요.
옛날 같으면, 옛날 같으면 일상생활 막 하다가 말씀 전할 일이 있으면 이제 다 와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laughs> 이렇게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 내가 일상생활은 혼으로 하고 말씀 전할 일이 있으면 그냥 혼의 기능보다 그냥 주님이 하십시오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두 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분리되면은 굉장히 시간이나 많은 것들이 절약된다. 이 말이 어, 아주 중요한 말 같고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해보면은 어, 사람의 영이, 우리 안에 영이 있는데 영이 영을 한번 써본 적이 있는가? 그러니까 영이 쓰임 받을 수 있는가는 하나님의 두 가지 역사에 달려있다. 하나는 우리 그 사람을 파쇄하는 것이고, 이제 혼을 내가 혼으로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파쇄하고, 두 번째는 우리의 영과 혼을 분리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는 파쇄고 하나는 분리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공과가 참 중요하지 않은가. 그래서 아, 혼과 영을 구분할 수 있다면 이거는 정말 아, 뭔가 획기적인 우리 인생의 사건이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